자, 안녕하세요. 김선생입니다. 현재 시각 일월 이십이일 오후 여섯 시 삼십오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기술 오늘 여러분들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전일 종가 대비해서 마이너스 육 퍼센트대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시간 내 거래를 좀 한번 체크를 좀 해볼게요. 시간 내에서도 여러분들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어, 팔천백사십 원에 마감한 부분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어, 이게 왜 우리 기술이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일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고민이 되실 텐데요. 제가 명확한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기업에서 문제가 생겨서 하락한 게 아니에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기술은요, 어찌됐든 앞으로 여러분들 인공지능, 그쵸? 관련해서 이게 성장을 하면서 전기가 무조건 필요하다. 그쵸? 어, 전력 부족 현상이 생겼고 전력 확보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대에 어, 맞닥뜨리고 있는데, 자, 우리 기술은 원전과 여러분들 에스엠알 그리고 여러분들 풍력까지도, 그쵸? 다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여러 번 말씀드렸죠. 근데 원전에서 뭐요? 이 안전과, 그죠? 운영을 할 수 있는 핵심 여러분들 계측 제어 설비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 세계 네 번째로 국산화에 성공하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그죠? 오늘 빠진 이유가 여러분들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자, 무엇 때문이었을까? 그죠? 돈의 움직임 때문이었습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 급등했던 로봇주에서 여러분들, 그죠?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예, 에너지 쪽 원자력 발전에서도 여러분들 최근에 급등을 했다가 조정이 나왔죠. 이 자금들이 어디로 갔느냐? 실제로 오늘 여러분들 상한가가 좀 굉장히 많이 몰린 곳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이차 전지 쪽입니다. 이차 전지 쪽으로 여러분들 수급이 몰렸다. 자, 그리고 반도체 쪽은 여러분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상승을 하면서 소부장 얘네들도 상승했지만 이 거래대금 내용을 좀 봤을 때, 그쵸? 이차 전지만큼 거래대금이 붙지 않았다. 즉 오늘 시장의 관심은 여러분들 이차 전지 쪽으로 와 있는 상태다. 특히 이차 전지에서 보게 되면은 급등한 종목들 얘들 있죠. 그죠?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부터 여러분들 중앙첨단 소재까지 이 리튬 관련주고, 얘네들은 여러분들 황화 리튬과 관련되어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대장주인데 그 밑에 모도론 종목들이 한 번에 여러분들 상승을 하면서 뭐야? 그쵸? 상한가를 만들어줬죠. 자, 소재 쪽에서도 여러분들 뭐야? 그쵸? 이 전고체 배터리와 관련된 종목들이 오늘 상한가를 갔어요. 왜 전고체 배터리들이 오늘 움직였을까? 자, 삼성 에스디아이가 무려 오늘 여러분들 이십일 퍼센트가 지금 급등을 하고 있어요. 로봇주가 빠졌는데 왜 이, 그쵸? 전고체 배터리로 갔을까에 대한 부분을 생각을 해본다면 여러분들 돈이 왜 이쪽으로 이동했을까? 많이 올랐어요. 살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죠? 그래서 다음으로 생각한 게 뭐예요? 어? 로봇에 배터리가 들어가네? 근데 엘에프피가 있고 삼원계가 있고 전고체 배터리가 있는데 로봇에 가장 적합한 배터리가 무엇일까? 그죠?
크기가 작아야 되고 전력이 여러분들 에너지 밀도가 높아야 된다. 이게 핵심이잖아요. 그럼 엘에프피는 탈락이고 삼원계 아니면 전고체인데, 자, 전고체 배터리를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내년부터 여러분들 생산이 가능하다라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이 상승을 하는 부분입니다. 근데 우리 기술은 왜 빠졌느냐에 대한 부분이죠. 우리 기술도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급등을 했고, 그 단기 차익 실현 매물들이 여러분들 어제, 그쵸? 윗꼬리와 오늘 음봉을 만들면서 나왔다. 그쵸? 단기적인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다. 그냥 돈이 그냥 오늘 이차 전지를 좀 몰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우리 기술 뭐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것이냐? 네, 아, 하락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미리 제가 우리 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봅시다. 아, 우리 기술 음, 검색을 한번 해보자고요. 우리 기술. 음, 자, 우리 기술 보유 비중 삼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 실현하시는 게 좋겠네요 라고 말씀드렸죠. 오전 열한 시 십육 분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일월 이십이일, 예, 좀 날짜가, 자, 일월 이십일일, 그죠? 그죠? 어제 맞죠? 그죠? 어제 보유 비중 삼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 실현해 하시는 게 좋겠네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즉, 어, 단기적으로 급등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찾아오는 게 여러분들 조정이에요. 그래서 이때 우리가 뭘 해야 되냐, 그쵸? 제가 그리고 어제 왜 여러분들한테 비중 삼십 퍼센트 줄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자, 오천 원에서 여러분들, 그쵸? 그동안 넘지 못했던 이 오천 원 가격을 넘어섰습니다. 이 오천 원 가격을 넘어섰을 때, 자, 빠르게 여러분들 상승하게 되면은 거의 만 원까지 한 방에 갈 수가 있어요. 쉬지 않고 만 원까지 한 방에 갈 수가 있는데, 이 만 원을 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만 원을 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 만 원을 돌파하기 위한 시도는 계속 될 건데, 바로 가는 것보다 여러분들, 자, 밀렸다가 몇 번 여러분들 시도할 가능성이 있어요. 최소 두 번 이상 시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 가격 조정을 통해서 여러분들 물량을 다 털어내고 여러분들 상승시켜서 갈 것인가, 아니면 여기서 여러분들, 자, 이 박스권을 만들면서 이 만 원 근처에서 여러분 계속적으로, 자, 뭐요? 돌파 시도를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부분이지, 뭐 우리 기술이 흐름이 끝났다, 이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잠시 흩어졌던 돈, 돈이 뭐 다음 주나 아니면 다다음 주에 여러분들 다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그렇죠, 너무 크게 개의치는 마시라. 다만 계속적인 조정이 나왔을 때는 조정할 때마다 여러분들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이 조정이 나오는 이 하락 흐름에서는 여러분들 매수하면 안 돼요. 돌려주는 거 확인하고 여러분들 매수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 추가 매수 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딴 거 하지 마시고, 어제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아실 겁니다. 제가 어제 여러분들 관심 종목 하나 드렸죠. 그죠? 관심 종목 영상에서 제가 제공을 해드렸는데, 이거 어제 영상이잖아요. 그죠? 이십일 시간 전에 어제 영상인데, 음. 자, 일월 달에 이제 다음 주까지 이제 우리가 좀 접근해 볼 수 있는 그 종목, 관심 종목 하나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보고 있는 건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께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과 관련돼서 여러분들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뭐 추세는 시작이 되었다, 자, 추세는 시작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관심 종목을 드렸는데요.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오늘 여러분들 장중에 얼마예요? 이십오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뭐 추세는 아직 끝나지 않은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 내일 금요일이라 뭐 단기적인 차익 실현 매물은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다음 종목, 그쵸? 어, 새로운 관심 종목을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관심 종목을 드릴 거는 저 피엔티라는 종목이에요. 자, 이 피엔티도 이제 전고체 배터리 생산하는 데 필요한 장비를 이제 만드는 기업이기도 하고요. 실질적으로 장비 기업 중에서는 가장 여러분들 실적이 좋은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어, 근데 이 기업도 여러분들 지금 현재 막히는 가격대가 있습니다. 막히는 가격대가 약 한 오만 원 이하거든요. 오만 원 이하인데 사만 팔천 원 밑에서 여러분들 이 가격 안에서 그냥 여러분들 분할 매수해도 돼요. 음, 분할 매수 관점으로 한번 태워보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사만 팔천 원 넘게 되면이 단기간에 여러분들 뭐야, 그쵸? 한 육만 원에서 팔만 원, 그러니까 육만 원에서 육만 오천 원까지는 여러분 밀어 올릴 거거든요. 그리고 또 걸리는 가격대가 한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살짝 걸렸다가, 아, 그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 이 구만 원을 넘게 되면 십만 원이 있어요. 어, 십만 원 쪽에서 또 저항이 좀 심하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뭐 스윙 관점으로 움직인다면 한 육만 원에서 육만 오천 원 사이에서 여러분들 매도를 해 나가시면 될 것 같고, 조금 더 가져가실 분들은 구만 원까지 한번 보세요. 음, 구만 원까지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는 가격은 사만 팔천 원 이하, 아, 사만 팔천 원 이하에서 요 구간 내에서 여러분들께서 그냥 분할 매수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어, 요거 좀 체크를 해 보시고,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됐어요. 자, 이럴 경우에 여러분들 급등을 하죠. 그죠? 급등을 합니다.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음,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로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급등을 했죠. 그래서 피엔티 여러분들 잘 살펴보시길 바라겠고, 자, 그리고 어, 지금부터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자산 늘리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여러분들한테 가장 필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걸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사백만 원 가지고 지금 올해 일월 일일부터, 그죠? 올해 말일까지 어, 오억을 여러분들 목표로 하고 있어요. 오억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게 가능하냐, 그죠? 어, 가능하냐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계좌를 보여드리고 있죠. 자, 저는 이제 사백만 원을 시작해서 여러분들 삼 주 동안 백삼십칠만 원을 벌었어요. 얼마 안 되죠. 그죠? 얼마 안 되는데 저는 제 계획대로 그대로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 계획은요, 여러분들, 자, 사백만 원 가지고, 그죠? 자, 오십 종목을 진행할 겁니다. 오십 종목. 아이고, 이거 오십이 종목, 오십이 종목을 진행을 할 건데, 자, 일주일에 저는 여러분들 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오십이 주 하면 여러분 일 년짜리 계획이거든요. 일 년짜리. 그 일주일에 그냥 십 퍼센트 수익 나면 되는 거예요. 최종 금액이 오억 육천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이, 자, 지금 현재 삼 주차잖아요. 자, 삼 주차에 오백삼십이만 원이 돼요. 그죠? 오백삼십이만 원이 됩니다. 근데 제가 지금 현재, 어, 제 계좌는 얼마예요? 그죠? 어, 사백 더하기 여러분들 백삼십칠 하면 여러분들은 뭐예요? 오백삼십칠만 원이 되죠. 오백삼십칠만 원. 그죠? 저는 이제 계획대로 여러분들 움직이고 있어요. 그죠? 오히려 이거보다 여러분들 더 많죠? 수익이. 그죠? 수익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예요. 이 방법. 그 여러분들은 자, 백만 원으로 충분히 할 수가 있거든요. 백만 원으로. 백만 원으로 하시더라도 일억 사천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은 자, 제가 이제 따로 여기 이 방에서 좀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게 있어요. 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자, 사진을 좀 보게 되면 사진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엄청나게 지금 내용을 올려드리고 있죠. 그죠? 메시지로 이동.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 저는 백만 원으로 일억 벌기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어요. 준비하세요 라고 되어 있죠. 오후 두 시 이십이 분. 그리고 실제로 저는 이제 이 방에서 매매를 진행했던 내용을 좀 살펴보게 되면이, 그죠? 이 지금 현재 백만 원, 원금 백만 원인데 수익금이 여러분들 이백육십칠만 원입니다. 그래서 원금 수익금 합쳐서 삼백육십칠만 원이 되었고요. 이 실제로 여러분들이 진행했던 부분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이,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음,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자, 월요일날 여러분들 매도를 시켰습니다. 그죠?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그죠? 매도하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자, 매도, 그죠? 매도 오, 월요일날 한번 하고 화요일날 또 한번 했어요. 그죠? 어, 칠만 팔천이백 원 절반 매도했죠. 그죠? 칠만 팔천이백 원, 그죠? 절반 매도. 그 다음에 자, 팔만 천 원 이상 전량 매도. 자, 팔만 천 원 이상 여러분들 전량 매도. 그죠? 그럼 매수가는 얼마냐? 그죠? 자, 매수가는 여러분들 육만 오백 원 이하 드렸죠. 그죠? 백만 원에서 이백칠십구만 원. 자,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처음부터 함께 하신 분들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 수익률이 나와요. 그죠? 자, 전 회차에서 여러분들 이 종목이 수익이 나서 이백칠십구만 원이 됐거든요. 그죠? 그래서 얼마예요? 이백칠십구만 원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게 뭐냐? 복리입니다. 자, 백만 원에 십 퍼센트 여러분들 백십만 원이 되죠. 다음 종목 백십만 원 들어가서 십 퍼센트 수익 보면 백이십일만 원이 돼요. 그리고, 그리고 백이십일만 원으로 여러분 수익 보게 되면 여러분들 백삼십삼만 원이 돼요. 이게 이제 차근차근 쌓이는 거거든요. 자, 이거를 여러분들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수익이 너무 작아서 그런 건가 싶기도 한데, 절대 여러분들 이게 쉽게 볼 일이 아닙니다. 종목 찾기도 여러분들 알려드릴게요. 종목을 어떻게 찾냐면, 자, 오백억 이상, 그쵸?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들을 유심히 보세요. 다음날 여러분들 여기서 뭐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들이 나옵니다. 나와요. 아시겠죠? 어, 요, 요런 종목만 여러분들 체크하셔도 여러분들, 그쵸? 종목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려, 어려우신 분들은 종목 여러분들 제가 따로 드릴게요. 어, 칠육칠육 사이이이 삼 번을 여러분들 김선생이라고 남겨주십시오. 김선생이라 남겨주신 분들께는 종목 여러분들 자, 꾸준하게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끝내면 안 돼요. 뭐 텔레그램 입장하실 분들은 여러분들 입장하십시오. 설명란에 여러분들 링크 오픈해 놨어요. 음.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일억 사천에서 끝나면 안 돼요. 여기서 끝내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자, 여러분들께서 자, 일억 사천이백을 만들었다 했을 때 일억은 여러분들 뭐요? 그죠? 장기 계좌 따로 마련해서 장기 계좌에 여러분들 넣어 두십시오. 그리고 사천만 원은 여러분들 쓰고 싶은 데 쓰십시오. 뭐 옷을 사시든 아니면 생활비에 보태든 아니면 맛있는 걸 사 드시든. 그래서 사천, 사천만 원 쓰시고 이백만 원을 여러분들 재투자하십시오. 재투자. 이백만 원 재투자하면 여러분들 다음에 여러분들 이억 팔천이 될 거예요. 그렇죠? 이억 팔천이 됩니다. 이억 여러분들 또 장기 계좌에 넣고, 자, 팔천만 원 여러분들 쓰시고 다음, 다음에 이제 사백만 원 또 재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 오억 육천이 되죠? 그죠? 오억 육천이 됩니다. 제가 이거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자, 오억 여러분들 장기 계좌에 넣습니다. 육천만 원 여러분들 쓰시고요. 그죠? 팔백만 원 여러분들 하실 분 하시고, 아니면 오백만 원 이하에서 여러분들 진행하는 걸 좀 권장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요거 네 번만 진행해도 여러분들, 여러분들 계좌에 팔억이 돼요. 팔억. 팔억 이상이 됩니다. 장기 계좌에. 장기 계좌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계속 불려나가시고, 그럼 팔억이 되었을 때, 그죠? 이 여러분들이 이제 장기 계좌로 들어가서 이제 매수할 종목들이 뭐냐면 배당 잘 주는 기업을 찾으십시오. 배당, 어, 배당 잘 주는 기업들로 여러분들 들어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거 만들고 나서, 어, 배당과 관련해서 여러분들 따로 문의 주시면이 그 기업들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니까, 어, 그거 좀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적으로 여러분들 백만 원 시작을 먼저 해 보세요. 지루할 수 있습니다, 초반에는. 근데 이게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왜 하필 십 퍼센트냐, 그쵸? 어, 왜 하필 십 퍼센트냐? 여기서 여러분들 하루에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스무 종목 이상이 여러분들 십 퍼센트 이제, 어, 스무 종목 정도가 이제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이 나오는데, 시장이 좋을 때는 오십 종목 넘게 나와요. 여러분들께서 쉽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수익률이에요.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거 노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안 해도요, 여러분들 요 방법만 진행해도 여러분들 계좌 충분히 여러분들 삼 년 안에 좋아질 수가 있어요. 일 년, 일 년에 한 번씩만 여러분들 성공한다고 했을 때 삼 년 뒤에 여러분들 장기 계좌는 팔백이 쌓여 있습니다. 아, 팔억이 쌓여 있어요. 이게 뭐 여러분들이 뭐 종목, 그쵸, 장기 종목 잘 사가지고 이게 오르면 여러분 십억이 될 수도 있고 십오억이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자산을 불려가도 됩니다. 이거 초보자분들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종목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돼요. 김선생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우리기술 여러분들, 그쵸? 일시적으로 이제 추가적인 하락은 조정을 우리가 피할 수는 없어요. 그럼 이걸 내가 맞이할 것인가 회피할 것인가, 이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여러분들 성향에 맞게끔 진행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관심 종목 하나 드렸죠. 피엔티 잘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